안녕하세요. 저는 신촌연세안과의 최영주 원장입니다. 요즘은 백내장 수술을 하면서 노안도 같이 교정을 하는 게 인기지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최근에 나온 편안한 컴포트 렌즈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백내장이라고 하면 우리 눈에 투명하고 깨끗해야 되는 수정체가 뿌옇게 혼탁이 와서 시력이 안 나오는 병을 말하죠. 수정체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이 수정체가 색깔이 노랗게 바뀌거나 뿌옇게 혼탁이 오면 시력이 안 나와서 저 수정체를 제거해야 합니다. 하지만 수정체를 제거한다는 거 하나만으로는 시력이 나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눈에서 수정체가 하는 일이 있거든요. 수정체는 평행으로 들어오는 빛을 모아서 이 망막 중심부로 초점을 맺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병든 수정체를 제거한 다음에는 그 자리에 저 수정체를 대신할 만한 인공 수정체를 삽입해야만이 시력이 나옵니다. 백내장은 절대로 약으로는 해결되지 않고요. 수술로서만이 해결 가능한 병입니다. 예전에는 안에 삽입하는 인공 수정체가 초점거리가 하나였어요. 그래서 멀리를 잘 보면 가까이 있는 거는 반드시 돋보기를 써야만 시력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그 인공수정체 안에 멀리도 보고 가까이도 보는 다초점 인공수정체가 개발돼서 요새는 백내장 수술을 하면서 같이 노안까지 해결하는 게 대세이고, 이런 추세는 앞으로도 계속될 거라는 전망입니다. 이 다초점 인공수정체가 가장 기본적인 건데요. 보시다시피 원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먼 거리, 근거리 도수가 다 들어가 있고요. 어떤 것은 여기에 중간거리까지 들어간 것도 있기는 하나, 이렇게 생긴 유형의 인공수정체의 단점은 뭐냐 하면 보시다시피 동심원이 많기 때문에 그로 인한 경계 부위의 빛의 손실, 빛 번짐, 해상력 저하 이런 것이 문제가 됩니다. 이런 단점을 보완해서 그 뒤에 출시된 것이 독일의 오큐렌티스 회사에서 출시한 섹타형 다초점 인공수정체인데요. 이거는 중간에 넓은 부위를 다 먼 거리를 보게 했고 근거리는 밑에 조금 넣습니다. 그래서 인공수정체의 면적을 두 개로 분리해서 넓은 면적이 먼 거리와 근거리 이렇게 딱 두 개의 초점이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이 앞에 스타일의 그런 다초점 인공수정체에서 보이는 빛 번짐, 해상력 저하 이런 걸 많이 해소했죠. 하지만 이 렌즈조차도 해결하지 못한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중간거리입니다. 여기에는 먼 거리와 근거리, 가까운 걸 잘 보게 하기 위해서 플러스 3디옵터가 들어갔는데요. 플러스 3디옵터라고 하면은 제 눈앞에 한 30cm 정도 앞에 초점거리거든요. 그러니까 멀리와 요거는 잘 보이는데 중간거리의 시력이 떨어집니다.
따라서 이런 불편한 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회사에서 같은 섹타형으로 최근에는 중간거리를 볼 수 있는 편안한 컴포트 렌즈를 출시했습니다. 아마 일상생활을 편하게 할 수 있다 이런 의미로 렌즈 이름을 컴포트 렌즈라고 붙인 것 같아요. 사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아쉬운 거리가 중간거리예요. 뭐가 중간거리에 해당할까요? 요즘 세상에 모니터 안 보고 살기 힘들죠. 우리가 보는 컴퓨터, 또 우리가 보는 휴대폰 이런 게 다 중간거리입니다. 중간거리라 하면 제가 손을 쭉 뻗었을 때 제 팔끝 정도의 거리거든요. 그러니까 눈앞에 한 70cm 정도의 거리예요. 이 두 개의 슬라이드를 비교해 봐주세요. 왼쪽은 일반적인 단초점 인공수정체. 그러니까 멀리는 잘 보이는데 컴퓨터나 테이블에 있는 사물들이 흐리게 보여요. 신문은 말할 것도 없고요. 하지만 이 컴포트 렌즈를 삽입하면 먼 거리뿐만이 아니라 컴퓨터, 테이블에 있는 사물들 선명하게 보실 수 있고요. 신문은 이렇게 바짝 가까이 대는 건 좀 불편한데 실제로 제가 이 컴포트 렌즈를 삽입한 분들에게 물어보면은 신문의 활자도 이렇게 좀 요 정도 거리에서는 읽으실 수 있다고 해요. 하지만 굉장히 작고 세밀한 거를 눈에 바짝 대고 볼 때에는 얇은 도수의 돋보기 도움이 필요할 수는 있습니다. 이 컴포트 렌즈가 백내장 수술할 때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런 것 때문입니다. 자, 요새는 모니터 없이 살 수 없죠. 테레비도 잘 보고 컴퓨터 또 스마트폰 이런 거를 안경 없이 편안하게 할 수가 있고요. 또 야외 활동할 때도 골프, 등산, 운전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운전은 먼 거리도 잘 봐야 하지만 앞에 있는 내비게이션 또 계기판 이런 게 다 중간거리잖아요. 그것도 이렇게 바짝 갖다 대고 볼 수는 없잖아요. 그것도 해결을 하고요. 안경 없이 편안하게 보실 수 있고, 또 주부들이 집에서 하는 일의 대부분이 또 중간거리예요. 부엌에서 하시는 요리, 장보기, 또 음악 하시는 분, 그림 그리시는 분, 이게 다 중간거리에 해당합니다. 이거를 안경 없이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기존의 다초점 인공수정체의 그 빛번짐이나 이런 거를 섹타형 렌즈라서 그걸 최소화했기 때문에 적응 시간도 빠릅니다. 혹시 안경을 깜빡 놓고 집에서 나와서 하루를 망친 일은 없으세요? 저는 예전에 제 눈에 라섹을 하기 전에 그런 적도 있었는데요. 어쨌든 안경을 놓고 나오면 또는 돋보기를 놓고 나오면 정말 자세한 거를 보고 확인하고 사인해야 되는 서류를 확인을 못해서 불안하거나 영수증을 확인을 못하거나 이런 난감한 일을 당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그런 일이 없습니다. 컴포트 렌즈를 삽입하시면 먼 거리와 중간거리 대부분의 일상생활을 맨눈으로 볼 수 있기 때문이죠. 이 렌즈가 가격도 착해서요. 그 면에서도 경제적이에요. 기존의 다초점 인공수정체는 한쪽 눈 수술하는데 몇백만 원이 들었거든요.
일반 단초점 인공수정체보다는 고가지만 기존의 다초점 인공수정체의 가격이 한 절반 정도뿐이 안 하고요. 안경보다도 경제적이에요. 왜냐하면은 어르신들 다초점 안경을 수십만 원을 주고 만드시는데요. 어떤 거는 다초점 안경 한 개의 가격조차가 한 100만 원 하는 것도 있고요. 또 저렴해서 한 수십만 원 한다 하더라도 평생 안경 하나 가지고 사시는 분은 거의 없잖아요. 몇 년이 지나면 안경 도수가 올라가니까 바꿔야 되고, 안경 아래 스크래치가 난다거나 부러지거나 잃어버리거나 해서 평생 안경을 보통 한 서너 개 이상씩은 만드실 거예요. 그런 거 생각하면은 이거는 수술해서 넣는 한 번으로 해결되는 렌즈이기 때문에 가격 면에서도 컴포트 렌즈가 안경보다도 저는 더 경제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돋보기를 쓰고 또는 다초점 안경을 끼고 처음에 적응을 못해서 계단을 내려가서 발을 헛들여 가지고 난감해 하시거나 아니면은 사고 위험 이런 것도 이제 없는 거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눈에 백내장이 오면 어떤 렌즈를 삽입하고 싶으세요? 저는요, 제가 다른 사람 눈에 백내장 수술을 하는 의사지만 저도 언젠가는 제 눈에 백내장이 올 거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 눈에 백내장이 왔을 때 나는 어떤 렌즈를 넣을까 늘 생각하면서 살아요. 앞으로 더 좋은 인공수정체가 나오면 모를까. 지금까지의 결과로는 저는 제 눈에 백내장이 오면 이 컴포트 렌즈를 넣을 생각입니다. 오늘은 백내장 수술과 함께 노안도 교정되는 편안한 컴포트 렌즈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는 신촌연세안과 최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